Follow the sun, Sunday 꺼내는 운동도 하고 팝송도 배우고 좋아요. Sunday, my, my, my beautiful day. 영어도 하고 운동도 하고 동시에 살도 빼고 일석삼조예요. 여기는 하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감사합니다. 해피테이블 이용 안내. 대기자 발생 시 이용 시간이 30분으로 제한됩니다. 인기가 많을 때는 30분만 할 수 있어요. 바바바바바. Hi, beautiful Sunday. 와, 와. 영어도 하고, 운동도 하고, 여기 이제 나중에는 식당 하면 밥도 주고, 일석삼조예요. 살 빼고 건강하고, 영어 공부도 동시에 합니다. 여기는 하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감사합니다.